네. <laughs> 갑자기 표가 나왔는데요. 앞으로 잠깐 가셨어요. 네, 오늘 말씀은요, 느헤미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원합니다. 우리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인데, 또 느헤미야를 또 시작으로 해서요, 기회가 될 때마다 또 느헤미야의 말씀을 가지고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1장에서 나타난 느헤미야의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이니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이 기도의 또 내용들, 또 제목들은요, 또 나중에 가면은요, 또 한 4장, 그리고 또 5장, 그렇게 또 한 번씩 또 나타납니다. 느헤미야가 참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오늘 같이 이 느헤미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깊게 살펴보면서 그 특징들을 한번 찝어가고, 그래서 우리의 기도하는 것 가운데 또 큰 평안과 또 도전과 또 기쁨이 되는 이 시간 되길 이 말씀으로 소원드립니다. 우리 들어가기 앞서서요, 배경을 조금 보여드리면 잠깐 스포를 드렸던 복잡한 표입니다. <laughs> 네. 우리 아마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세세하게 날짜까지는 다 모르더라도 아마 얼추 일하시면서 아 그래 이런 순서지 하시는 것들 다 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뭐 여러 숫자들을 우리 성도분들한테 얘기 드리는 것보다 이제 이렇게 좀 굵직한 사건들과 또 얼마나 지났는지 그 연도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고 나서요, 대략 한 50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그러고 나서 1차로 포로들이 귀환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어지고 바벨론은 멸망하고 페르시아 제국 가운데서 이렇게 1차로 50년 뒤에 스룹바벨이라는 그 총독과 함께 우르르 하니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다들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뚝딱뚝딱뚝딱 우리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또 그렇게 짓도록 네, 그렇게 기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그렇게 하죠. 그런데 이때 스룹바벨 때에 그렇게 또 완전히 완전 그걸 성공, 그러니까 완공을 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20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1차 포로 귀환을 하고 나서 20년 정도가 지나고 난 이후에서야 그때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스룹바벨 성전으로 이름하여서 재건축이 완료가 됩니다. 그게 대략 70년. 그때가 대략 70년. 남유다 이스라엘이 완전 멸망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그 땅 가운데로 돌아오게 되어서 하나님 성전 거룩하게 건축한 게 70년이 뒤하여 그렇게 이제 완공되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는요, 네, 60년이 지났습니다. 세월이.
예루살렘 성전이야, 와, 정말 하나님 감사하다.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이 이루어졌구나. 기쁨의 그 세월이 60년이 지나야 될 터인데 60년이 지나고 나서 2차로 그렇게 페르시아에 또 있는 그 유대인들이, 그 포로들이 또 귀환을 또 하게 되죠. 에스라 제사장을 통하여서 또 그렇게 귀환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참으로 더러운 죄악이 만연하였습니다. 우상숭배도 많았고요. 그 원인은 이방인들과 거진 통혼하여서 하나 되어서 그들 가운데 있는 우상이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래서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그 모습과 똑같이 그냥 하나님 앞에서 악한 모습으로 되돌아가 버린 거죠. 에스라가 그것을 보고 마음에 너무나도 두려웠고 분이 났고, 그리고 또 정말 하나님한테 오열하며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 정말 바꿔야 돼, 하나님 바꿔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결혼한 이들을 갈라서게 만들고, 그 이방 여인이나 또 이방의 자녀들을 다 그렇게 떼어내게 되는 그런 이제 극단적인 조치가 취해졌죠. 왜냐하면은 그러한 우상 숭배하는 우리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로 우상 숭배하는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그 역사를 반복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다 떼어내고 그 완전히 기독교, 우리 종교적인 이제 개혁이 그렇게 확 일어났던 것이 2차 포로귀환 에스라 때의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느헤미야 바로 앞장에 있는 에스라 10장이 그렇게 끝이 났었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15년의 세월이 흐르고 난 뒤에 그렇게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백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굳건히 세워나가야 돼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요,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 15년이 지났는데요. 네, 이것이요 온전하게 다 이루어졌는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잘 세워졌는지는 말씀 가운데 기록이 없으셔서 그 과정만 적혀 있거든요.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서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직 분명히 죄악이 있고, 또 그래서 그 가운데 또 어려움이 있고, 예루살렘 성이 정말 큰 이방의 여러 약탈과 또 그러한 또 무너짐 가운데 또 있구나 하는 소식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좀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느헤미야 오늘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3차 포로 귀환으로 해가지고요, 오늘 본문으로 통하여서 이제 그 과정이 쭉 나타날 터인데요. 1절부터 3절 말씀 저희들이 좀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3절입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왕국이 바빌론 군대에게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이요, 성벽이 없는 채로 총 145년쯤 지났습니다. 너무나도 긴 세월 가운데 그 성벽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성벽이 훼파된 상태인 예루살렘 성이니 얼마나 많은 침략자들과 이방인들이 거기 가서 약탈했겠습니까? 게다가 정말 그 옛적에 아주 크게 솔로몬의 성보다는 덩치가 더 큽니다. 스룹바벨의 성전이요. 그 성전을 크게 세웠는데 이방인들 눈에서 살펴보았을 때는 아, 정말 저기에 좋은 것들 많다고 하더라. 약탈 한번 하러 가자 하면서 그렇게 약탈의 대상이 됐을 게 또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 귀환하여서 예루살렘, 이 유다에 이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포로되었던 귀환한 유대인들은 정말 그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척박했던 것이죠. 언제 또 누가 와서 우리를 또 그렇게 삼키려고 또 침략할지 모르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지었는데 분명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능욕하는 이방인들이 거기서 또 횡패를 부리는 게 눈에 선하거든요. 이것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요, 마음 가운데서 너무나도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바르게 세워져야 될 우리 하나님 백성인데 아무리 봐도 성문까지 저렇게 불탈 정도면 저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살겠습니까? 저 같으면 바로 도망가겠습니다. 다른 땅에 가서 내가 살지, 내가 저 땅 가운데서 언제 또 누가 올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밤새 그리고 대낮 가운데서 그렇게 아파할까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아마 다 떠나갔을 터인데, 하나님, 이 나라가 끝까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보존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이 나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겠습니까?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울며 수일 동안 슬퍼하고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우리가요, 이제 5절 이하부터 있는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서 그 특징을 갖다 한 세 가지로 뽑으면서 함께 볼 텐데요. 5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첫 번째 특징은요, 철저하게 하나님 약속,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 약속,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야겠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정말 멸망받아 마땅하지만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유다 땅으로 귀환했지만 그 땅에서 또 통혼하여 우상숭배하는 그 귀환자 유대인들도 똑같은 죄 가운데 허덕였지만 그래서 멸망받아 마땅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그 약속, 그 말씀 내가 기억합니다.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여 달라고, 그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따라서요, 느헤미야의 기도는요, 결코 사람의 어떤 이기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내 고향 땅인데요. 하나님, 거기 고향 땅이 완전히 성벽도 허물어지고 뭐 성문도 다 불탔다고 하고, 하나님 그냥 그게 조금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땅이 아무 일 없이 좀 평안하고 나도 나중에 돌아갔을 때 내 고향 땅이야, 아, 나 참 좋다 하는 그러한 땅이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러한 얄팍한 생각으로서 지금 기도드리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그 언약의 성취를 통하여서 만 백성이 사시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소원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기도입니다. 느헤미야는 먼저 우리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으로 칭함으로써 언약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은요, 성경 여러 군데 가운데서 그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다 라는 또 이제 표현들로서 많이 쓰이는데요. 성경의 끝에 있는 요한계시록 가운데서도 요한계시록 11장 19절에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하나님은요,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이 말 뜻은 하나님, 하나님 약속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정말로 통성으로 마음 가운데 갈급한 마음으로 매달리는 것이죠. 크고 두렵다라는 의미는요, 우리 하나님이 그 약속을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요, 좋은 뜻도 되고요, 아주 무서운 뜻도 됩니다.
우리가 소원하다시피 좋은 뜻은 우리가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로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야 하는 그러한 담대한 믿음으로서 좋은 의미로서 우리 하나님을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있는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언약을 지키지 않는 그 백성이었을 때는 북이스라엘처럼 남유다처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 심판하신 것 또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시거든요. 멸망당한 것 또한 우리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우리 하나님 향하여서 긍휼을 베푸어 달라고 느헤미야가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첫 번째 기도의 특징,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있으면서 기도를 한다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 특징은요, 우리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6절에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느헤미야 이제 우리 오늘 본문의 1장 6절에 있는 이 말씀이 같은 말씀으로 또 그렇게 반복되어져 있는 것 같지만요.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라는 이 말씀을 보았을 때요, 느헤미야의 기도의 두 번째 특징은 아주 헌신적인, 아주 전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헌신의 기도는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낮과 밤을 잊어가며 하나님께 붙잡고 부르짖는 이 기도는요, 우리 느헤미야에게 짧은 시간도 아니었습니다. 1절에 아닥사스다 왕 20년 기슬르월이라는 말을 했거든요. 이 기슬르월은요, 11월 중순에서 12월 중순 정도 되는 그 해당되는 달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제 겨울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때 우리 느헤미야는 수산궁에 있는데, 그러면 아닥사스다 왕은 어디에 있느냐? 수산궁에 없었습니다. 수산궁에 없고요. 아닥사스다 왕은 겨울, 여름에 다른 성에 가 있습니다. 여름 성에는요, 시원한 메대의 악메다 궁이라는 곳에서 휴양하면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요. 겨울에는요, 저기 바벨론 궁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또 그 겨울을 또 나는 그러한 이제 일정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수산궁은 봄이랑 가을이 올 때까지 아닥사스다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얼추 추측해 보아도요, 이것이 밤과 낮을 잃은 그런 헌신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죽자고 매달리는 이 기도는 그냥 일주일 혹은 한 달 뭐 그런 시간이 아니라 못해도 최소 3달에서 4달 되는 시간 가운데서 계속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 드렸다는 걸 저희들이 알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것을 언뜻 말씀 가운데 보았을 때는요, 4달? 짧은 거 아닌가? <laughs> 왜냐면 우리 재건교회에서 정말 새벽을 깨워가며 밤과 낮을 잊어가시면서 기도하시는, 그것도 평생을 기도하시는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 또 할아버지와 할머니, 우리의 그 선배님들이 정말 수두룩 하셨는데, 4달 기도하셨구나, 쉬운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들었는데요. 저 스스로를 바라보니 나는 정말 밤과 낮을 잊어가며 정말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또 그렇게 기도를 드린, 정말 그 헌신된 기도를 드린 적이 있는가라고 보았을 때 아마 이 느헤미야의 기도는요, 저에게 너무나도 그 도전이 되더라고요. 아, 난 그런 기도 생각해보니까 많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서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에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이 나라를 위하여서 드리는 헌신된 마음이 있는, 뜨거운 마음이 있는 기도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또한 해야 할 헌신의 기도를 하나님께 먼저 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요, 그 기도가 선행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느헤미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들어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느헤미야의 기도의 특징이라면, 그 헌신의, 그 갈급하고 간절한 그 기도가 또 그 두 번째 또 특징이라면, 세 번째 특징은요, 우리 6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후반절 읽어드릴게요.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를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라고 말씀하십니다.
느헤미야 기도의 세 번째 특징은요, 느헤미야 자신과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로, 느헤미야 자신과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로, 동일한 그 하나로서 회개 기도한 것이라는 겁니다. 동일시한 기도라고 하죠. 이 동일시한 기도는요, 성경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일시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너무나도 큰 능력의 힘이 있기 때문에 성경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등장합니다. 우리 느헤미야도 그렇고, 바로 앞에 있는 에스라도 그랬고, 우리 모세도 그랬고, 에스더도 그랬고, 우리 사도 바울도 그랬고요. 정말 많은 하나님의 그 백성들, 하나님의 또 종들이 이렇게 나와 하나님의 나라를 동일시하여서 회개하고 간구하는 기도를 드린 것이 성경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요, 우리 이스라엘의 자손이 주를 거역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를 지은 걸 자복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과 자신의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의 범죄의 역사까지 그렇게 느헤미야는 자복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보았을 때요, 우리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스라도 똑같은 기도를 드렸었는데 에스라 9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에스라가 지금 죄 지은 거 아니거든요. 에스라가 지금 남들과, 그러니까 이방인과 통혼하여서 우상숭배한 거 아닙니다. 그러나 에스라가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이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요, 이렇게 동일시된 회개 기도를 했을 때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그 회개한 기도에 대하여서 응답하십니다. 우리 느헤미야도 자신과 아무 상관없는 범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자복했을 때 느헤미야가 하나님이 눈을 열고 귀를 열어 정말 귀를 기울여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해달라고, 솔로몬 때에 하나님 약속하신 것처럼 응답해달라고 기도하는데요. 솔로몬은 일찍이 만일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타국 땅으로 다 끌려가게 됐을 때, 끌려갔다 하더라도 그들이 회개하는 기도를 하면 그것을 응답하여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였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었냐면, 그래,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느헤미야가 그렇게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우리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땅 가운데 귀를 드시고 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또 모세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범죄하면 흩을 것이나 뒤에 보실 때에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간구의 기도가 가능했던 이유는 지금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 된 것 같이 동일시된 것 같이 한 몸 되어진 것처럼 지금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를 하나님 제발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땅 가운데 다 돌아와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 든든히 영원토록 세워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는요, 하나님께서요 응답하십니다. 회복시키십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회개 기도가요, 마냥 우리를 주눅들게 만들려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회개 기도했을 때 내가 이것도 잘못하고 우리 교회가 이것도 잘못하고 혹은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우리 가정이 이것도 잘못하고 우리나라가 이것도 잘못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러한 잘못들이 하나님 고쳐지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단순히 주눅들려고 그냥 그 가운데서 아유 그래 내가 그렇지 뭐 우리가 그렇지 뭐 하는 말로 그냥 열등감 가운데 빠지라고 우리에게 하란 말씀이 아니셨습니다. 회개 기도는 이꼬르 회복 기도입니다. 회개 기도는 이꼬르 회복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느헤미야가 회복되기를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 기도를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요, 느헤미야의 이 기도를 들으셔서 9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약속들을 이루어 주시기 위한, 그 약속들을 성취하시기 위한 스텝을 하나하나 밟기 시작하십니다. 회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축복된 상태로 회복하기가 필수적인 조건인데, 예루살렘 가운데서, 지금 예루살렘 땅 가운데서 아무도 그렇게 회복 기도를, 그렇게 하나님한테 회개하여서 회복할 수 있는 그 전심전력으로 된 회개의 기도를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수산성에 있는 느헤미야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이것을 보았을 때 저희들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하나님의 뜻에 합체되어진, 하나 되어진 기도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성도는 하나님께 무엇을 간절히 구할 그때 자신의 마음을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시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요 에스더를 그 또 왕으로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 또 느헤미야를 술 관원으로 세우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 하나님께서 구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그 나라, 그 예루살렘 성의 성벽을 세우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술 관원으로 그렇게 세우시죠. 선명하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이제 주의 종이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시며 이 사람에게 자비를 입혀달라고 느헤미야가 지금 기도했거든요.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네, 다른 사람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런데 우리 느헤미야에게는요, 느부갓네살 왕이고 이 세상에서 제일 큰 페르시아 제국의 그러한 이제 황제라고 할지라도요, 느헤미야에게는 결국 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정말로 인도함이 아니라, 그들이 나의 생사를 갖다가 쥐고 흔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생사를 쥐고 흔드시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서 나를 들어 쓰실 것이기에 느헤미야는요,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은혜를 입게 하나님께서 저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요, 이 모든 세상의 일들과 사람들은요, 네, 그저 한 사람이며 그저 그 시간, 그때의 사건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셨을 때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그렇게 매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그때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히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도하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느헤미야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선명하고 온전하게 응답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술관원으로 세우신 것이죠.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기도하며 헌신적으로 기도하고 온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러한 동일시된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개의 기도를 받으시며 회복시키시는 그 일들을 행하시는 중인 것이죠. 한 사람의 회개와 간구가 결국 예루살렘의 성벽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교회, 우리 등대교회 가운데서도요, 네, 이러한 기도가 넘치길 소원합니다. 평안하길 소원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평강이 넘치시길 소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화목이 넘치길 소원합니다. 사랑이 넘치시길 소원합니다. 하시는 일 모든 일 가운데서 걱정 근심이 없길 소원합니다.
네, 쓰러지고 또 노쇠해진 모든 일들이 다시금 강건해지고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풍성하시길 소원합니다. 제 마음 같아서는요, 느헤미야에 있는 이 처지와 같이, 에스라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처지와 같이 아픈 상황, 화나는 상황, 정말 너무나도 절망된 상황이 저희 성도들 가운데 한 명도 한때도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평안하시길, 평안하시길 너무나도 소원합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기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두워져만 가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 나라로 이 교회가 세워졌다면 저희들 가운데는요 반드시 느헤미야의 기도와 같이 하나 되어진, 그리고 또 회개하는, 하나님 앞에서 전심과 전력으로 간절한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서 성벽이 되어지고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스스로를 지켜나갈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서 저희 등대교회가 세워져 나갈 것입니다. 죄를 슬퍼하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슬퍼할 수 있는 우리 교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 기도가 넘치는 우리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가 더욱더 하나님의 반석에 단단히 서나가길 소원하는 그 기도가 넘치시길 소원합니다. 기도를 통해 저희 등대교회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든든히 세워져 나가기를 이 말씀으로 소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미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시며 결국 하나님의 그 합하신 뜻에 따라 하나님 열매 맺게 하실 것임을 하나님 믿습니다. 저희 성도들의 하나님 발걸음걸음마다 거하는 거처마다 기도의 제단 또 예배의 제단을 세워 나갔사오니 그 땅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풍성한 저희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